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이 우리의 양식이다. 뭐 좋으신 말씀으로 듣고 뭐 거부할 수 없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이지만 늘 부담감이 생깁니다. 그렇게 하지 못함에 대하여. 그래서 또 말씀을 같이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멍에를 지기는 지는데 예수님이 주시는 멍에를 질 건데 그거는 가볍다, 쉽다. 실제로는 잘 안 믿어지지만 그 진짜다. 그게 진짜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이제 속고 있는 겁니다. 사단은 우리를 늘 속이려고 하고 있고 우리는 너무나 쉽게 속아 넘어가는 거죠. 근데 아니랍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져주시는 멍에는 가볍고 쉽습니다. 누구든지 얼마든지 지고 갈 수 있습니다. 이걸 믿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씀을 듣고 또 한 주를 살았는데 여전히 저는 너무나도 무거워요. 저는 너무나도 힘들어요. 그런 말씀 다시 하지 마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평생 믿음 생활을 지금 해왔지만 쉬웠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최소한 이 말씀은 저에게는 해당이 되지 않는 말씀입니다. 그럼 여전히 우리에게는 풀어야 할 숙제가 있는 겁니다. 풀어야 될 숙제가 남아있는 거고 그것은 반드시 풀어야 합니다. 그대로 살 수는 없어요. 풀어야 하고 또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맡겨 놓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풀어주신다고 약속해 주시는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반드시 풀어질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이 여전히 내 양식이라고 얘기, 이야기하는 것에 부담감을 만약에 느낀다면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고 그 문제를 해결받아야 된다. 오늘 읽은 말씀에서 그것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이 관심이 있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 자기가 한 자리 차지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죠. 예수님이 이제 새로운 나라를 만드실 분으로 알고 믿고 예수님을 좀 따라가면서 그 나라가 세워지면 내가 한 자리를 차지하겠다, 이런 마음들이 있었던 것인데, 오늘 질문은 천국에서는 누가 큽니까? 어떤 자가 큰 자가 됩니까? 이제 그걸 알고 싶다는 얘기는 그걸 들어가지고 자기가 큰 자가 되기 위한 준비를 지금부터 하겠다는 거죠. 그런 마음으로 질문을 했는데 예수님 대답을 해주세요. 대답을 해주시는 목적은 너희들 이렇게 이렇게 해야 큰 자가 될 수 있어? 이게 목적이 아니에요. 그냥 읽으면 그게 목적인 것처럼 착각을 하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목적은 그게 아니에요. 그럼 뭘까요? 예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 이 절부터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린아이를 세우시고 어린아이처럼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큰 자에 관심이 있는데 제자들은 물론 사절에 대답을 해주시기는 하세요. 그런데 여기서는 어떤 말씀을 주시냐면 큰 자, 작은 자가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아예 들어가지도 못한다. 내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어린아이처럼 돼야 합니다. 이 어린아이처럼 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없다 뭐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우린 당연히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어린아이처럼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는 거죠. 이것도 부담스러우십니까? 이 말씀? 어린아이처럼 되어야 한다. 아직 이 말씀의 의미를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답을 하긴 좀 이르지만 그래도 어린아이처럼 되는 건 좀 쉽지 않을까요? 좀 쉬울 것 같아요. 생각을 해볼게요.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는 자기를 낮춘다라고 예수님께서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겸손과 관련되어 있는 말씀이다 이런 것은 다 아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겸손해져야 된다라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거든요. 그거는 뭐 어린아이하고 상관없이 당연히 우리가 겸손해야지라고 생각하잖아요. 예수님처럼 겸손해야지라고 생각하잖아요. 어린아이처럼 겸손해져야 된다고 생각 안 하고. 그러니까 어린아이를 또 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그 순간. 어린아이처럼 되라는 게 어떤 말씀이지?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자연스럽게 어린아이를 지워버리는. 근데 그게 아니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죠. 예수님께서 지금 세우신 어린아이는 어떤 어린아이냐면 지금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어린아이. 물론 그냥 부모 손에 끌려가지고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따라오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지만 그게 뭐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부모님과 함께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자리 잡으시고 말씀하시면 그 옆에 또 앉아가지고 말씀을 듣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예수님께 쳐다보고 있는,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그런 아이들이 가까운 데 있었던 것이고, 예수님이 오라니까 또 쫙 와요. 여기 좀 서봐 하니까 딱 서요. 이런 어린아이입니다. 그 어린아이를 세워놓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어린아이처럼 되지 않으면 천국 꿈도 꾸지 마. 무슨 큰 자를 얘기하고 있어. 들어가지 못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어린아이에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관심 가져야죠. 지워버리면 안 되죠. 어린아이처럼 되는 게 뭔가. 물론 뒤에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자기를 낮추는 자라고 설명을 해주셨으니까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생각을 하셔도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지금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을 할 때 팔복에 관한 이야기를 종종 하게 되는데 그때부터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을 쭉 해주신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그럼 그 팔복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어린아이처럼 되는 것과 뭔가 관련이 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 마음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이런 자들이 그렇게 되면 복 받을 거야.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 주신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어린아이처럼 된 자 같은 말씀입니다. 같은 산상수훈 같은 거 말씀하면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그 말씀을 같이 그 의미를 생각하게 되잖아요. 팔복에 관한 것도 마찬가지죠. 한 주에 하나씩 하면서 말씀의 의미를 생각하는데 그거를 지금 십팔 장에서는 한마디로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처럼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코 가볍게 생각하고 지나갈 수 없는 말씀인 거예요. 어린아이처럼 되는 거예요. 내가 어린아이처럼 되어야 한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그 전에 생각했었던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다. 우리는 그분의 자녀다. 이것과 좀 연결을 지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다시 태어났는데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어요. 처음에 갓난아기로 태어났다고 했어요. 괜찮아요. 좋아요. 이제 자라가야 합니다 라고 생각하는 거 좋아요. 열심히 자라겠습니다. 좋은 생각이에요. 틀린 생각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 다음부터 우리가 생각을 좀 이상하게 하기 시작하는데 오늘 말씀에 의하면 이제 믿음이 자라요. 점점 점점 믿음이 자라요. 그러면서 뭐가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냐면 어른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뭐 어른이 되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어린아이 같은 어른이 되어야 해요. 어린아이 같은 어른이 되어야 하는데 우리가 어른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할 때 어린아이처럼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빼요. 빼고서 어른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야, 너 예수님 믿은 지가 언젠데 아직도 신앙생활을 그런 식으로 하니? 이제는 어른이 되어야지. 어른답게 해야지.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일리가 있어요. 일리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때에, 바로 그때 어린아이처럼 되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갓난 아기들한테 이야기한 게 아니고 믿음이 장성한 이제 어른이 돼서 어른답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자들에게 어린아이처럼 되라. 세상에서는 어떻게 해요? 자녀가 장성하면 장성할수록 아버지는 힘이 빠지죠. 자녀가 힘이 세질 때 부모님들은 힘이 빠집니다. 그 전세가 역전되죠. 나중에는 부모가 자녀에게 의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히려 자녀들이 부모를 섬기게 되죠. 모시고 봉양하고 또 부모들은 자녀에게 의지하고, 이게 이제 세상의 부모 자녀 관계예요. 근데 마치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그렇게 되어야 하는 것처럼 슬그머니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전에는 내가 갓난아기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젖 먹고 자라고 또 말씀 열심히 먹으면서 자라고 했지만 이제는 내가 장성했으니 이제 내가 뭔가를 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지, 그게 자연스러운 거고 마땅한 것이라고 우리는 자꾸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주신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게 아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어린아이처럼 되어야 한다. 잘 자라면 자랄수록 더 어린아이처럼 되어야 한다. 왜 그래요? 갓난아기 때는 아버지가 누군지 잘 몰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몰라요. 그러면서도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믿음이 자라고 잘 자라면 자랄수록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히 알게 돼요. 하나님이 늙으시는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힘이 점점 점점 빠져가시는 분이십니까? 아니죠. 내가 갓난아기 때 알았던 하나님보다 훨씬 크신 분이시고 훨씬 능력 있으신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자랄수록 더 어린아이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어른이 될 수 있어요? 어떻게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것처럼 행세할 수가 있겠어요? 이걸 모르면 우리가 좀 믿음이 자랐다 싶으면 우리가 이러는 거죠. 하나님, 제가 이제 이만큼 자랐으니까요. 좀 옆에 계세요. 예, 지켜만 보세요. 제가 지금부터 뭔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이런 표현은 안 하지만 내 마음 가운데 예, 그러고 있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그렇게 대우할 수 없죠. 그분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알면 우리는 더 어린아이가 되어야 합니다. 처음에는 그것을 모르고 이제 까불다가 더 정말 온전히 하나님을 알게 되면 그제서야 이제 깨닫겠죠. 아, 이게 아니구나. 예수님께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의 의미를 제대로 깨달으면 그제서야 내가 잘못하고 있구나, 이것을 고백할 수 있게 되겠죠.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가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왔는지. 더 어린아이가 돼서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고 신앙생활을 했는지, 아니면 내가 이 정도는 됐으니 이제는 내가, 이제는 내 힘으로, 내 의지로, 이제는 내 뜻대로 하나님 지켜보십시오. 아니면 하나님 제 뜻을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조금 도와주시면 됩니다. 아니죠. 예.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행사는 절대 그런 식으로 되지 않아요. 결국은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때로는 하나님이 막으시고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의 그 잘못된 선택과 잘못된 행위까지도 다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시죠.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시죠. 그것을 그냥 평생 모르고 그렇게 산다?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이 말씀에 다시 집중해야 돼요. 다시 어린아이가 돼서 다시 하나님을 보고 아버지를 보고 아버지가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아버지가 지금 나를 어디로 가라고 하시는지, 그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하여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지 더 어린아이가 돼서 온전하게 아버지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서 우리 뒤에는 읽지 않았는데 그 다음에 제자들에게 해주신 말씀은 어린아이를 섬겨라 이런 말씀을 주셔요. 어린아이가 되라 이런 말씀을 주시면서 동시에 어린아이를 섬겨라 이런 말씀을 주셔요. 이게 사실 어울리지 않아요. 어린아이가 되는 것하고 어떻게 어린아이를 섬기는 것하고 어울리겠어요? 근데 예수님 자꾸 이런 말씀을 주셔요. 어린아이를 섬겨라. 어, 이거는 뭐 제자들에게 주실만 하죠. 그런데 어린아이가 돼서 어린아이를 섬겨라? 이런 말씀이 되는 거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때 어떤 식으로 그것을 순종할 수 있는가를 생각할 수 있는 말씀이에요. 자꾸 어른이 돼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자꾸 대통령의 비서실장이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생각하고 나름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가운데는 마치 자기가 예수님의 비서실장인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아요. 예수님 저 잘하고 있죠? 훌륭하죠? 이 정도면 최고죠? 역시 저 같은 사람이 없을 거예요. 이러면서 생각하고 계획 세우고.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 옆에는 그런 자가 필요 없어요. 어린아이가 되어야 합니다. 어린아이를 섬기는 것 자체도 사실은 어른이 되면은 이게 약간 변질이 돼요. 어린아이를 섬기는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이죠. 비서실장이 돼가지고 어린아이를 챙기는 일을 신경 쓰겠습니까? 별로 중요하지 않죠. 함부로 할 수 있죠. 그냥 자기가 뭐 실수해도 그렇게 별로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죠. 어린아이한테 실수한 거는 그냥 넘어가죠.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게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그 일이 잘못되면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지르는 것인지 이런 걸 알려주고 계셔요. 어른이 돼서 이게 중요하다 저게 중요하다 자기의 가치관을 가지고 그것을 판단하면은 이렇게 생각 못해요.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가 돼서 하나님 무엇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해야 이것을 소중한 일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어울리는 사고방식입니다. 어린아이가 되어야 합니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생각하는 건 어때요? 이럴 수도 있어요. 뭐 이건 의도는 아니겠지만 어린아이 섬겨라, 정성껏 섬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린아이 소중하게 여기고 지극정성으로 아이들 사랑하면서 섬기면 되는 것 아니에요? 예, 뭐 좋죠. 좋은 생각이죠. 근데 그것도 문제가 됩니다. 그것도. 그것까지. 우리가 어린아이가 되지 않으면 그것까지 문제가 됩니다. 어린아이가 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내가 아무리 다른 사람들을 잘 섬긴다 할지라도 그런 분들은 정말 많아요. 교회가 이렇게 규모가 커지고 그 큰 일들을 감당할 수 있고 그런 걸 보면 그렇게 섬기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죠. 그런 분들이 없으면 가능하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린아이가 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와 상관이 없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니까요. 교회가 아주 큰 일을 감당하는 것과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되지 않으면 그냥 가볍게 생각하고 지나갈 수 있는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 우리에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린아이가 되는 것이죠. 내가 과연 어린아이인가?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로 살고 있나? 늘 봐야 돼요. 늘. 어린아이는 어려서 생각하지 못하고요. 이제 장성하면 어른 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닙니다. 우리는 어린아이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입니다. 그게 실제고요. 우리는 착각을 자꾸 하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아니라고. 근데 지금 정신 차리라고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겁니다. 아니야, 너희는 어린아이야. 어린아이처럼 어린아이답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 아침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어린아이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런데 걱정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니 걱정 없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뜻 이루어드리는 것이 저의 양식인데 오늘은 어떤 밥을 먹을까요? 하나님 말씀해 주시면 순종하겠습니다. 어린아이가 뭘 할 수 있겠어요? 예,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믿고 하겠습니다. 아버지 의지하면서 하겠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하죠. 이걸 모르시는 분 없죠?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린아이처럼 경외해야 합니다. 어린아이처럼 경외해야 한다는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저도 못했습니다. 오늘 예수님 주신 말씀을 생각해 보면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되 어린아이처럼 경외해야 합니다. 자꾸 어른이 돼서 까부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는, 아버지 앞에서는 어린아이가 되어야 합니다. 누군가는 어 그래, 나는 얼마든지 그걸 감당할 수 있어 생각하면서 하시는 분들 계세요. 또 반대쪽에서는 나는 그런 능력이 없어. 난 그래서 못해. 이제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둘 다 잘못된 거라고요. 둘 다. 자기의 능력, 자기의 실력, 자기의 힘 의지하면서 하나님 일 하려고 하는 사람도 잘못된 것이고요. 하나님 일을 아무리 열심히 잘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그걸 보시지 않아요. 그걸로 점수 매기지 않으세요. 우리는 자꾸 뭔가 결과물을 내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절대 그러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 어린아이가 돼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것을 하든 하지 못하든 그건 괜찮아요. 하나님이 필요하면 하게 하실 거고요. 필요하지 않으면 못하게 하실 거예요. 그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것도 오해하면 안 되는 거고, 내가 하나님 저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할래요. 저 그냥 내버려 두세요. 이것도 문제라는 거죠. 우리가 할 수 없는 건 맞아요. 어린아이니까 당연히. 그 할 수 없는 어린아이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있다니까요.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게 있어요. 우리 학교에 오면은 아이들한테 인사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인사만 잘하면 다 잘하는 거다 막 이런 얘기하고, 그 아이들한테 기대하는 게 있는 거예요. 그 아이들에게. 큰 뭐 일들을 기대하지 않아요. 그 아버지의 뜻이 있다니까요. 나에게 주시는 나에게 알려주시는 그것을 따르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걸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입 꼭 다물고 아무 말씀 안 하지 않으시고요. 내가 어린아이가 돼서 하나님, 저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면 저는 순종하겠습니다 하고서 기다리면 하나님이 알려주십니다. 말씀하십니다. 그거 따르면 됩니다. 또 말씀드리지만 그걸 따르면서 그 일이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또 성공을 하면 또 하나님의 은혜고 실패를 하면 또 내가 다 일을 망친 것처럼 자꾸 생각하시는데 다시 어린아이가 아닌 거죠. 그러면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어린아이가 돼서 아버지의 뜻을 기다렸다가 아버지의 뜻을 알려주셨을 때 순종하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됩니다. 아직도 예수님의 멍에가 무거우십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지금 그 지고 있는 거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멍에가 아니에요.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견딜 수가 없을 정도가 되는 그 짐은 내려놓아야 될 짐이지 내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계속 짊어지고 가야 할 짐이 아닙니다. 그건 내려놓으시고 다시 어린아이가 돼서 하나님 저는 그거 다 못하겠어요. 너무 힘들어요. 어린아이한테 너무 무거운 짐을 주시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좀 따지기도 좀 하시면서 저는 못하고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말씀하십시오. 제가 그것만 하겠습니다. 그것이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뭔가 큰 업적을 세우려는 마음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것을 원하시지 않으세요. 믿음의 가정에서는 아빠하고 엄마가 믿음이 그만큼 자랐을 테니까 뭐 아니, 아닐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그러면 가장 어린아이가 되어야 합니다. 자녀들 앞에서 재롱 피우고 이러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가 되어야 합니다. 근데 부모들이 부모랍시고 자녀들이니까 자녀들 앞에서 자꾸 뭐가 돼요? 어른이 되는 거죠. 어른이. 어울리지도 않게, 사실은 어울리지 않는 거거든요. 하나님 앞에서. 이거 오해하지 마십시오. 또 부모로서의 그 자리가 있습니다. 그것을 망가뜨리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부모로서 당연히 그 위치가 있고 권위가 있고 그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 역할을 하되 하나님 앞에서는 어린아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근데 이것을 잊어버리면 자꾸 무슨 생각을 해요? 이걸 내가 다 감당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다. 이건 다 내 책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근데 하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잘 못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제 뭐 자포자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라면 그런 생각 할 필요가 없죠. 할 필요가 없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녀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자녀들 책임지십니다. 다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있어요. 하나님, 그게 뭐예요? 제가 그거 순종하겠습니다. 그러면 돼요. 그것도 잘 안 돼요. 예. 잘 안 되죠. 어린아이인데. 잘 안 되는 것도 걱정이 없는 거예요. 잘 안 될 때 다시금 아버지께 말씀드려요. 하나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제가 순종하려고 했는데 이게 잘 안 되네요. 아버지께 책임을 돌려야지 뭐. 아버지 책임져 주십시오.
저는 할 만큼 했습니다. 그러면 또 하나님이 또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또 뜻을 알려주십니다. 그러면 또 그거 순종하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 믿음의 삶은 그런 삶이에요. 그런 삶. 아버지 모시고 아버지께 늘 묻고 아버지 답을 들으며 또 순종하려고 하고 또 실패해도 아버지가 또 등 두들겨 주시고 괜찮아 괜찮아. 응, 네 마음 알아 내가. 이게 믿음 생활이죠. 하나님 아버지하고 전혀 상관없이 내가 뭔가를 막 그렇게 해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어떻게 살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생각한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 주일날 이제 목장 모임을 갔는데 우리 성도님들하고 의논을 해서 조금 목장을 좀 개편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제 다나를 좀 만나는 시간을 갖고 싶어요. 다나는 뭐 원하지 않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제가 어린아이가 돼가지고 다나를 한번 만나야겠다. 주일마다 좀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말씀 준비하면서. 예수님 말씀 기억하면서 어린아이가 돼야겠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의미가 무엇인지 더 온전하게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달라면서, 그리고 기도, 기도하면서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들으시면서 우리 성도님들도 그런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어린아이로 지금 살고 있나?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오래 했다는 이유로, 내가 뭐 중직 이렇게 직분을 받았다는 이유로, 내가 이제 어른이니까 교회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지, 책임을 질 수 있어야지, 이런 생각으로 혹시 교회 섬기고 계시지 않아요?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아니에요. 더 어린아이가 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더 하나님 앞으로 가라는 거예요. 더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만 쳐다보면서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말씀하시면 움직이겠습니다. 뭐 할 수 있는 건 없지만 말씀 의지해서 움직이겠습니다. 이렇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나를 섬기기로 지금 작정을 했는데, 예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맡기는 어린아이는 누굴까요? 뭐 나이가 적다 많다 이런 걸 떠나서 우리 성도님들께 맡기시는, 예수님이 맡기시는 어린아이가 누군지 찾으십시오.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가족이든 뭐 교회 지체든 이웃이든 찾으십시오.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돼서 하나님께 그것을 물으면 하나님은 바로 답해 주십니다. 그거 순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순종하시고 어린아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른 행세 자꾸 하지 마시고 어린아이가 되십시오. 어린아이가 돼서 예수님 말씀처럼 우리에게 맡기시는 그 귀한 또 다른 어린아이를 예수님의 뜻대로 섬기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들의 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어린아이처럼 돼야 천국에 갈 수 있다. 그러면 거기는 어린아이들만 있는 나라입니다. 그러면 이제 언약나무 교회도 마찬가지죠. 어린아이들의 교회가 되어야 되죠. 뭐 나이가 어린아이들이 많은 교회, 그것도 좋지만 나이랑 상관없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내가 믿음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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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랄수록 더 어린아이처럼 되어요. 그런 어린아이들이 가득 찬 우리 교회가 되어요. 이 믿음을 가지고 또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